2025년 5월 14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2장 31절에서 40절 말씀으로 사악한 길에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 앞서서 어제 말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사신들을 보내죠. 더 높은 사람들을 발람에게 보냅니다. 부귀 영화를 누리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발람은 하나님의 뜻을 더 알아보겠다고 합니다. 결국 발람이 나귀를 타고 그들과 함께 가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칼을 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나귀가 그 사자를 보고 세 번 피하자 발람이 그때마다 나귀를 때리죠. 이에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에게 나귀로 하여금 항변하게 하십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자, 지금까지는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다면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셔서 여호와의 사자를 볼 수 있게 해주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칼을 든 천사를 보았으니. 자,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너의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너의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다. 그런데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예요? 나귀가 너를 살렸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지니까 발람의 입장에서 얼마나 소스라치게 놀랐겠어요. 지금 죽을 뻔한 일 아니겠습니까? 아, 이게 여호와의 신이 굉장히 강하게 이것을 거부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정말 죽을 짓을 했구나. 이제 소스라치게 놀라는 상황이 되어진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 내가 알지 못하였습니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습니다. 사실 지금 발람이 만난 것은 여호와도 아니에요. 누굴 만났어요? 천사를 만났어요. 천사를. 그러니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여호와 하나님을 발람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통해서 이렇게 또 역사를 하시는구나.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죠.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가라고 말씀하셔요. 사실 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아니었죠. 예, 처음부터 하나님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이 안에 있는 겁니다. 그가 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있는 것이고, 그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발람에게 이제는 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발람이 여호와의 선지자가 아니란 말이죠. 이 사람은 무당이에요. 여러 신들을 접하는 그런 무당입니다. 근데 이런 무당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계속해서 갑니다. 발락을 만나죠. 발락 왕을 만난 발람이 이제 오는 것을 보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였다. 얼마나 기다렸으면. 그러니까 발락 왕은 발람이 와서 저주의 말을 해주면 우리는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발람을 맞이한 발락은 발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자, 너 왜 지난번에 안 왔어? 왔으면 내가 너를 존귀하게 여겨줬을 텐데 이 정도로 나는 너를 존귀하게 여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때 발람이 발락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 발람은 변했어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이후에 아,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면 절대로 안 되겠구나, 이렇게 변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 그것만을 말할 뿐입니다. 무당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자, 그러니까 발락은 발람 선지자가 섬기는 신들을 위해서 제사를 이제 올린 것이죠. 그 정도로 발락이 발람을 극진하게 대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셔서 칼을 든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하시죠. 그때서야 발람이 깨닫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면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는 고관들과 함께 가되 자신이 이르는 말만 하라고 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냐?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이것을 각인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비록 발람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지금 발락을 만나러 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발람을 사용하시려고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는 가서 내가 시키는 말만 해. 발락의 환대에도 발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말할 수 있다라고 발락에게 전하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일하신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전혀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전혀 모르는 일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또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벌써부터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쁜 마음을 가졌던 발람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것을 오늘 보면서 우리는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욕심을 버리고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